자, 오늘 저는 이 뒤에 보이는 하천에서 귀한 식재료를 잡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크다, 크다, 크다.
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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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자. 와씨, 있어. 와, 사이즈 좋아.
우와, 겁나 신기한데 진짜.
안녕하세요. 조선 제일 족대꾼 족대까망 조까형이요. 지난번에 한번 여기에서 은어를 한번 잡았었는데 그때는 시즌이 안 돼서 사이즈가 좀 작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큰 은어를 잡기 위해서 지금 며칠이냐면 9월 4일입니다. 9월 4일. 9월 15일부터 11월 15일까지가 금어기예요. 이때가 이제 대상기라고 해가지고 은어들 큰 것들이 이제 들어오고 작은 은어들이 이제 다 성장을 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딱 이제 금어기 전에 왔기 때문에 이제 은어가 더 커졌을 것 같아요. 이제 큰 은어, 씨알 좋은 은어를 한번 잡아보려고 했는데 또 대물하면 빠지지 않는 분 계시죠? 바로 조선 제일
쉽고 즐거운 낚시 하 빼고입니다.
혜원이가 오늘 함께 하기로 했고요. 바로 준비됐네.
하모니 가면 됩니까?
이거 들어가라.
알겠습니다.
<laughs> 아, 또 이제 시작하기 전에 하이 빅스비 까망형 구독 좀 해줘. <laughs> 작동하죠? 이거 신기하다니까요. 지난번엔 쪽대를 갖고 왔었는데 오늘은 반두 갖고 왔습니다. 반두랑 쪽대랑 같이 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가시죠. Let's go let's go 디.
레고레고리.
와, 씨, 미쳤다.
오, 너무 좋은데?
시원하네. 자, 여기 앞에 은어 있거든요. 이렇게 뺑오가 저쪽으로 가서 은어 몰고 내가 밑에서 대서 잡을게요. 자, 합동작전. 와, 은어 봐. <gasps> 와, 많다 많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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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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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와, 한 마리도 안 왔어.
왔어요?
이게 피레미랑 비슷해가지고 잡기가 어려워.
아, 진짜
이래서 꽝친다니까? 은어 이거 봐봐. 엄청 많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잡아 이거. 이거 여기다 설치해 놓고 한 바퀴 돌면 일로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거 피레미 잡을 때 쓰는 방법이거든? 이거를 여기다 놓고 우리 절로 한 바퀴 돌고 일로 오는 거야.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일로 와.
과연?
아씨, 잡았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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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나이스. <laughs> 이거 피레미 잡기 원법으로 잡았다.
우와, 우와. 이거 지금 은어예요?
은어, 은어.
왜 이렇게 작아요, 이거는?
얘는 작은 거. 와, 수박 냄새 보소. 안 나?
아, 모르겠.
모르겠어? 아, 한번 보자. 아, 나네. 와, 안 나?
아, 모르겠.
나는데? 이건 너무 작으니까 방생할게요. 얘는 금방 죽어요. 안 난다고?
오, 난다, 난다, 난다.
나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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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신기하네.
그치? 요거는 버들치, 요건 방생. 다 방생했어요. 작아서.
우와.
우리 큰 것만 잡자고.
오케이, 하모.
신기하지?
오, 너무 신기해요, 진짜.
그래도 은어 엄청 많잖아.
오, 많다, 많다.
그치?
우와, 막 지기러 가시지?
저 못 잡아.
못 잡아요?
못 잡아. 해봐. 그러면 내가 입수할게. 이거 잡을 수 있으면 지금.
진짜요?
잡잖아? 나 입수, 바로 입수. 은어 절대 못 잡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잡을 수 있는 물고기가 아니에요. 특히 저런 하수는 더 못 잡아요. 1분 줄게요. 요거 잘하면 잡을 수 있겠다. 여기, 여기, 여기 한 마리 큰 거 보이나? 요거 보여? 요거?
아, 이제 팔 들어서 지금 애들 놀랬잖아요, 지금.
다시 들어왔다. 봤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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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두 마리. 아, 저로 <laughs> 약 올리면서 가버리네.
갑니다. 얘 왔다, 얘 왔다. 한 마리 잡았다.
가라이.
와, 정말 크다, 크다, 크다.
<laughs>
어렵네요.
잡는 줄 알았네. 입수할 뻔했네. 여기 은어 되게 많잖아. 돌을 이렇게 이렇게 비비고 있잖아.
네.
저거에 이끼를 먹는 거야. 이게 치어 때는 벌레를 먹고,
그럼 얘네는요?
이거 뭐야? 그래서 크면 저렇게 풀을 먹습니다. 그래서 낚시를 못해요, 은어. 그래서 놀림 낚시를 하는 거예요. <laughs> 지금 여기 물 떨어지는 데 있죠? 여기 한번 족대질 한번 해볼게요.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엄매 씨, 밤에 와야 되겠네. 저 왼쪽에서부터 일로 털어. 더 들어가. 끝까지, 끝까지 들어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더 더 더 더 더 더. 발로 밟아.
와!
여기 가운데 여기 발로 밟아줘요.
여기요?
가자.
와!
발로 밟아야지. 아씨.
이거 맞아요, 이거?
아, 참. 이렇게 몰면, 추워. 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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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자. 와씨, 있어.
과연? 있어요?
와, 사이즈 좋아.
있어요? 오!
나쁘지 않아요.
<laughs> 우와, 대박!
아까보다 조금 커졌다. 조금.
와, 진짜 고수네요, 고수. 우와.
이거는 잘 잡지, 이런 거. 와, 수박 냄새 장난 아니야. 아이고, 수박 냄새 맡았어?
나요, 나요.
나지?
우와.
수박 냄새 같기도 하고
완전 그 컴포즈 커피 수박 주스.
그런 거랑 비슷하지?
네, 딱 그 느낌.
딱 그 느낌이야 진짜.
와.
자, 여기 한번 됐거든요. 한 바퀴 돕시다 또. 이야, 잡았다.
우와, 우와, 진짜 많다.
이야, 이건 버들치예요, 버들치.
그냥 생선 냄새.
그치? 이게 1급수 지표종입니다. 1급수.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잘 가이소.
오케이, 여기 막았고 저쪽에서 일로 오면 될 것 같아. 왼쪽으로 가. 달려가서 들어. 달려가서 들어. 있나?
오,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오, 나이스. 버들치 같은데? 싹 다 버들치네.
와,
생김새 구분할 수 있겠어?
아니요?
똑같이 보이지?
네. 근데 잎 사이즈가 좀 다르긴 하네요.
이건 버들치. 이거 다 방생할게요. 털어, 이제. 털어. 오, 똘똘하게 터네.
똑똑하자니.
아, 재미없었다.
막 이러면 됩니까?
<laughs> 잘했다, 잘했다.
<laughs> 자, 이제 진짜 포인트 알려주세요.
지금 진짜 포인트 저쪽인데 사람들이
<laughs> 네. 근데 무서워요. 문신 있어요.
많아서 우리 여기서 알짱거리다가 밤에 옵시다.
네. 오케이.
문이나 좀 치다가 그냥 밤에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냥 들어오거든.
그 정도라고요?
진짜 많아. 발이 치인다니까 진짜로. 아씨, 또 물에 빠지고 싶어. <laughs> 그럼 가시지요. Let's go let's go.
띠리리리리리.
<laughs>
진짜 너무 바보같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자, 밤이 됐습니다. 무늬 오징어는 꽝 쳤습니다.
아, 차가워.
와, 차와. 예예예예예예예. 예예. 그렇지. 들었다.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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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우와!
나이스.
우와!
<laughs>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우와.
거봐, 가만히 있으면 들어온다니까?
우와, 진짜네요. 우와. 우와, 대박.
이야, 은어. 와, 수박. <laughs> 요거 바로 킵, 바로.
딱 세 마리 잡으면 집 가는 거 맞죠?
<laughs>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어떻게?
<laughs> 로추까지 들어가면 이거 땡땡 얼겠다. 야, 야, 크다, 크다, 크다.
커요?
야, 앞에, 앞에. 이거, 이거, 이거. 야, 됐어, 이제.
아, 까비.
됐어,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앞으로 와.
<laughs> 들어가긴 싫지?
아, 너무 추운데 이거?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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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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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들어왔다. 아, 나이스!
<laughs> Nice.
<laughs> 미치뿐다.
자동으로 들어오네. 자동으로 들어와.
아, 확실히 밤이 쉽네요.
밤 쉽다니까.
이야.
들어가라, 마. <laughs> 예, 폭포 밑에 족대질 한번 해보자. 됐어, 들어. 나이스!
오, 예.
있지? 살짝 애매하다, 사이즈.
이 정도면 방생이죠?
예, 방생! 방생! <laughs> 사이즈 큰 거 여기 있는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잡았다! 나이스! <laughs> 쪽대로 한 마리 잡았고. 그거 돼.
그걸로 잡았다고요?
큰 거 잡았어.
우와.
자,
진짜. 오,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laughs>
나이스! 야, 나이스! 세 마리! 이건 방생. 봐라, 봐라.
이야, 사이즈 좋은데요?
사이즈 괜찮지?
이야.
야, 나이스.
좀 치십니다.
몇 살 때부터 쳤어요?
이거는 개인 프라이버시인데. <laughs>
<laughs> 몰면 잡히겠어. 잡았어?
잡긴 잡았는데 작아요.
작아?
예.
작은 거 모아서 갖고 와서 도리뱅뱅 해드세요. 진짜 뻥아치고 엄청 맛있어, 진짜. 우리 와이프가 제일 좋아해, 이거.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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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들어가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laughs> 아, 잘 치네, 뺑오. 뺑오, 오, 사이즈 좋다.
뭐 좀 무난하죠?
무난인사 한번 드려.
아, 어르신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냄새.
우와, 수박 냄새 제대로인데요?
그치?
오, 미쳤다.
우와, 수박 제대로야, 진짜.
아, 근데 이 족대질이 생각보다 팔이 겁나 아프네요, 이거.
아, 그럼 이거 랄근 있어야 돼.
우와.
랄근 없는 사람 못 한다고. 이 밑에 봐. 큰 거 있다니까, 여기. 야, 엄청 커. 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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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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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닥 대, 바닥 대.
네, 되고 있습니다, 되고 있습니다.
바닥 대. 여기 있어. 굴러 간다.
응.
굴러 간다. 바닥 대고 있어?
응, 응.
굴러 간다. 여기 보이지? 보이지?
오, 보여, 보여, 보여.
제발, 제발.
왔다! 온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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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된 것 같아.
됐다, 들어.
됐다, 됐다.
나이스.
와, 진짜 미치뿐다.
<laughs> 야, 그걸 잡다니.
우와.
우와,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진짜.
우와, 대박, 대박.
우와, 미쳤다.
우와. 이거 인정, 이거 인정.
이거 인정, 인정, 인정.
이거.
야, 이거 은어꾼들도 잡고 싶어하는 초대물.
미치뿐다.
통통한 거 보세요, 통통한 거.
야, 이게 은어지.
이야,
와, 수박 냄새 여기까지 나요.
그치?
응.
아이, 뺑오 잘 치네. 역시 35세다.
<laughs>
나이스, 잡았죠? 세 마리 잡았지요? 들어오세요. 잡았나?
두 마리 했습니다.
야, 뭐야? 야, 많이 잡았다. 나이스. 몇 마리야? 네 마리.
<laughs> 족대 어렵지 않네.
이야. 아, 잘 친다, 잘 쳐. 역시 35.
<laughs>
<laughs> 내가 얘기했지, 발에 치인다고.
아, 인정.
이겨낼 수 있어. 야, 그래, 거의 되고 있어?
오, 딱 된다, 딱 된다.
되고 있어?
제발, 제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안녕히 계세요. 봤어요?
갔어. 두 마리 큰 거 있었는데.
그러니까 와, 쌍으로 컸는데.
아, 잘 됐다 싶었는데 아깝다. 여기가 제일 좋은 거 같은데. 아, 됐다.
괜찮아요?
아, 물에 빠졌어. 아, 씨. 겁나 미끄러.
아프진 않아요?
아프지 않아. 아, 몸은 괜찮은데 다행히 요 돌에 자연스럽게 미끄러져 가지고 괜찮은데.
들어봐라. 그렇지.
우와! 뭐야 이거? 아니 좀 다른 거네요?
망두 종류들이 들어왔네. 검정망두. 자, 검정망두입니다. 검정망두.
오.
얘네는 방생할게요, 다. 간다, 간다.
우와, 크다!
야, 됐다!
왔다! 왔다!
됐다, 다다다다다다다!
왔다!
나이스!
<laughs> 우와, 이게 안다!
<laughs> 야, 준수한 거 보소.
우와, 대박! 우와, 대박!
요!
우와, 대박!
야, 생각보다 더 큰데?
그니까요. 딱 내만하네.
이만해?
응.
작네?
아, 뭐, 어디 외국인인겨?
<laughs> 작아.
어디 외국에서 왔는겨? <laughs> 아, 족대 재밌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재밌지?
응. 괜찮은데요, 이거?
재밌다니까. 바꾸자. 내가 이제 그거 할게. 은어 다 뒤졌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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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커. 야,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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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내 앞에. 들었다.
왔다, 왔다, 왔다.
바로 잡아버리지.
우와, 미쳤다. <laughs> 우와.
하하하. 바제, 바제, 클라스 바제.
인정. 혼자서 그냥 뭐 다 해버리네요, 그냥.
옆에서 소리만 지르라 아니가.
<laughs> 우와, 겁나 신기한데, 진짜?
진짜 장난 아니지.
아, 이제, 아니, 사이즈가 크니까 냄새가 더 진한 것 같아요.
수박 냄새가 난다니까. 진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대박.
아, 좋다. 왔다. 은어 큰 거 잡으니까 기분 좋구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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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좋다. 좋아, 좋아, 좋아. 먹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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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힌다. 먹혔다.
왔어요?
두 마리.
오호호호.
쬐깐한 거 두 마리. 나이스.
도리도리 뱅뱅.
뱅뱅뱅. 야, 이거 크다. 여기 발 앞에. 얘, 크지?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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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크지?
응, 응.
들었나?
와, 크다, 크다. 제발, 제발, 제발. 우와, 잘한다.
잡았다.
우와.
봤나? 족대 컨트롤 하는 거 봤어?
우와, 진짜 봤어요. 방금 봤어요. 우와.
오른쪽으로 탁탁탁 하는 거 봤어?
아니, 그니까 엉덩이 한번 두 번 탁탁 쳐주니까 좋아. 우와, 우와, 대박.
<laughs> 야, 대물 두 마리다.
아, 형님이 족대를 잡으니까 다르네요, 확실히.
이야,
와, 살이 좋다. 아니, 살이 되게 땡땡하네요, 이거.
사이즈.
이야, 좋다, 좋다.
이거 또 살맛이 또 기가 막히거든.
<laughs> 미치.
이게 그래서 임금님만 먹었다 아이가.
여왕님 욕심쟁이구만.
<laughs> 뭔 고등어 같아.
와, 왜 이렇게 힘들어, 이게. 아, 씨.
참으라, 강해진다.
랄보 완전히 쫀쫀하다.
<laughs> 강해지는 거야.
오, 씨.
<laughs> 왜?
방금 다리 때리고 왔어요, 너가.
그래, 다리 치인다니까.
와, 씨, 어이가 없네.
<laughs> 한번 재보면 될 것 같은데 얘 들어오잖아, 이렇게.
잡았어요?
그럼 큰 거 잡았지?
우와!
나이스!
우와! <laughs> 뭐지, 진짜?
그냥 대고 있으면 들어와.
와, 진짜 대박이다.
약간 기다림? 기다림의 미학이 있어요, 이거 낚시처럼.
우와, <laughs> 미치겠다.
야, 이거 20초 반 그건.
인정.
오케이. 우와, 크다.
크다고요?
나이스.
우와.
사이즈 괜찮다.
<laughs> 아니, 진짜 족대 복이 있네요.
<laughs> 요거 뭐야?
우와. <laughs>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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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진짜로? 진짜로?
<laughs> <laughs> 와, 맛있네.
아니, <laughs> 아니 뱀이 있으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처음부터 하면서 왔거든요.
아, 맛있다. 어? <laughs> 아, 진짜로. 와, 진짜 맛있네. 와.
집에 갈게요.
<laughs> 그렇게 리액션을 자연스럽게 해준다고? 와.
해준 거 맞죠, 제가? 해준 거죠, 이거?
해준 거지.
맞죠?
설마 뱀 봤다고 놀랬겠어. 산의 대장부가, 부산 자갈치가.
아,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헐, 참네.
저쪽에서 일로 와봐.
아니, 뭐, 뛰어요.
겁나 많어. 야야야, 겁나 많아.
우와.
저쪽에서 일로 와. 100만 마리 있어, 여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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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와, 100만 마리 있는데 몇 마리 잡았어? 4마리 잡았네. <laughs> 나이스.
야, 은어 대박이네. 와.
<laughs> 자도 크다. 얘 크대? 얘 크다. 온다. 와라 와라. 제발. 그렇지. 나이스.
어때요?
왔어.
우와, 나이스.
나이스.
이야, 우와, 미쳤다.
사이즈 보이소? 노래 노래.
우와, 진짜 크다.
그치?
이거 제일 큰 거 같은데요, 지금?
사이즈 대빵이야?
예.
나이스. 야,
와, 선수다, 선수.
이러니 조가형 조가형 하지.
인증, 조까.
<laughs> 어, 저거 좋다. 저거 아닌가?
오, 괜춘, 괜춘.
괜춘 괜춘? 가만히 있으면 들어와.
응. 오, 뭐야, 이건 또.
가만히 있으면 들어와. 이거 이런 거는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들어왔지?
이야.
봤지?
<laughs> 스무스합니다.
기다려야 돼, 이런 거야. 그렇지. 바로 제주도 바다 아이가. 내가 스무스하게 잡지.
우와, 기가 막힙니다, 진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잡았지. 작지.
이거는 내 거. <laughs> 형님은, 오케이, 이거.
<laughs>
요거 귀엽네요. <laughs> 한번 해볼까요?
한번 족대 한번 해볼래? 어, 하고 싶지?
나가기 전에.
어, 유종의 미를 거두라고.
아, 좀. 그러니까.
어, 이제 가자 하려고 했는데 눈빛이 아쉽더라고.
<laughs>
<laughs> 자, 오늘 잡은 거 최종 조과 한번 보여줄게요.
와.
와, 미쳤다. 와, 그래 20초 반. 이게 제일 커요, 이게. 그래서 요거 큰 거는 제가 갖고 가고 작은 거는 뺑오님 도리뱅뱅 해 드신다고 하거든요. 도리뱅뱅 치면 알겠지만 이렇게 해서 뺑 둘려가지고 양념장 해가지고 먹는 건데 진짜 맛있어.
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자친구 진짜 좋아할 거야. 가서 사랑 받으라고.
<laughs> 뭐, 안 그래도 사랑은 내가 받긴 하는데.
<laughs> 아, 왜 거기 만져?
사랑.
<laughs> 짜글이와 계란 후라이, 소금을 팍팍. 네.
오, 진짜 맛있네.